내가 아는 이 여인은 내 누이야. 내가 아는 이 여인.
유덕화 씨?
예, 유덕화입니다. 이 매장이 깔끔하고 좋네요. 일 보세요.
제품 설명서입니다. 내일까지 다 외우시고요.
오, 올라가, 올라가. 오, 내려가, 내려가. 오, 꺾여. 오, 아직 서 있어.
유덕화 씨,
저 장일홍 매니저님? 매니저님이 사실을 알면 되게 놀랄 사람이거든요, 제가. 이미 높은데 바닥부터 시작하는 그런 멋진 놀랄 사람.
회장님 손자인 거 압니다. 에프엠 들어라는 회장님의 지시가 있으셨거든요.
그니까요. 제가 이걸 하루 만에 다 외우면 매니저님 되게 놀라시겠죠.